아이고, 텃밭이 이상하네. 양파가 맛이 가네. 아, 봄동 심어놓은 것도 땅이 다 이상해져. 시금치 씨 뿌린 것만 파릇파릇하고. 아이고, 시금치는 괜찮네. 이 대파 괜찮겠나? 대파는, 대파도 이게 이 살겠나?
이런 데가 놔둬봐라.
한번 볼까, 마늘밭도.
말해봐 괜찮네 마늘.
아이고, 땅이 다 얼었다. 여기도 봄동을 심은 곳인데, 아, 새싹이 잘 났는데 아니네. 괜찮나?
왜 이러냐, 양파부터 이렇게 문제.
비가 와갖고 땅이 얼어서 이봐라요. 어휴, 이 뭐고. 음,
얼음이 얼음이 빠스락 빠스락 빠스락.
아무리 겨울작물만 그 작물이라 해도 좀 그렇네요, 봐라. 음, 양파 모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대파 모종하고 봄동 심어놓은 것도 아, 일이 되고, 시금치만 괜찮은 것 같네. 아이고, 물통이 다 얼어붙네. 뭐고. 아휴, 어, 이 추운데도 개다리가 피어있어.
배추도 얼었겠는데. 봐볼까? 얼었다. 음. 우와, 이거 뭐 수도꼭지까지 다 터져붙네. 얼어가지고. 아, 수도꼭지까지 다 빠져버렸어. 어. 우와, 아이고야. 이정이 그거 뭐 하는데?
거드름 뺀다, 이봐라.
어이. 야, 완전히 뭐 하는데, 진짜.
이봐라. 와, 너 이런 거드름 봤나?
다 안 봤다.
<laughs> 진짜 크다. 와, 야, 이 지팡이 할래?
<laughs> 안 해. 그래도 요 봐라, 요 막 개나리는 요 피어 있는가 봐라. 이 추운 겨울에도. 에이. 야, 물 괜찮겠나, 이거? <laughs> 뭐 하는데, 뭐 총 쏴나? 어? 거드름으로. <laughs>
얼음이랑 깨진다. 와.